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기사년에 태어나서 갑술월에 정묘일 경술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예, 목이 두 개, 화가 두 개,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수는 남편이고 배우자입니다. 수가 없다는 것은 좀 흉이 되는 사주입니다. 그 반면에 자식은 많아요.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된다 이렇게 봐지는데, 정화일주로 술월에 술시에 태어났어요. 지금 운이 이십이 세 대운 정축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축인데 음, 이제 서른한 살이니까 마지막 년도 삽니다. 음, 금년에 이제 기해년, 그렇게 운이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금년에는 직장이 좀 다소 좀 힘들게 하겠다, 예, 이렇게 돼요. 그 구설수는 아랫사람을 좀 조심해라 이렇게 보는 건데, 예, 또 축술 형도 있어서 관재수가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번에 이제 금년에 결혼을 이제 앞두었다는데, 음, 사주는 뭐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으나, 아, 자식이 많고 좀 상관격이라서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편 수라는 글자가 없다는 게 그 두 가지가 문제가 돼요. 상관격, 식상이 많다. 아, 남편 수라는 글자가 없다. 아, 근데 수라는 글자가 올해 들어와서 이제 결혼을 하는 겁니다. 어, 결혼 시기는 서른한 살이니까 뭐 좋다고 봐야죠. 뭐 다소 뭐 늦, 늦었다고 봐야 되죠, 원래는. 근데 요즘에는 이런 추세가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좀 할만치 하고 그 때를 맞춰서 간다고 보는데, 앞으로 대운이 무인 대운, 무인 대운이 나쁘지 않고 기묘도 조, 좋아요. 그러니까 운은 대체로 간다. 어, 대체로 간다 그렇게 봐지는데, 어, 경진 대운이 문제가 됩니다. 전체 이제 운행 중에서는 이 사람 운에서 경자 대운이 이 사람한테는 가장 좀 안 좋다는 운을 십 년을 살아가야 돼요. 오십 대. 예, 그때가 부부 풍파가 좀 따른다고 봐야 됩니다. 원래 이제 그런 소질을 가지고 있는 개연성 있는 사주인데, 그때가 문제가 되고, 요즘에 보도 보면 그 오십 대, 육십 대가 가장 결혼이 많다는, 이혼이 많다는 거예요. 특히나 육십 대. 아, 결혼 생활 이십 년, 삼십 년 할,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육십 대면 자식들 다 키웠고 이제 결혼도 어느 정도 끝낸 사람이 많이 있고 하니까 이제는 당신 뜻 맞추고 안 살겠다. 나 자유대로 살겠다. 이제 그런 식이죠. 그래서 어, 삼십 대 이혼보다는 얼등이 이혼율이 높다. 통계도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 참 기가 막히죠. 그 나이 먹어서 혼자 살겠다. 근데 보면은 이제 남자들은 이제 혼자 사는 게 더럽고 여자 사는 혼자 사는 게 재밌다는 거죠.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 살면은 경제력만 뒷받침이 된다면. 그리고 재산 분할이 되니까 어, 분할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되고, 지금 여자로 인해서는 재산 분할이 이제 잘 된 건데 그걸로 인해서 이혼이 상당히 지금 촉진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과거에는 그 간통을 여자가 하게 되면은 이 자리도 남자한테 줘야 되고 재산 분할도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간통을 하더라도 구속도 안 되고, 이제 물론 이자료는 남편한테 줘야 돼요. 원인 제공을 한 사람이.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재산 분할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건 최하가 삼십 퍼센트, 기여에 따라서는 오십, 육십 퍼센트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혼을 촉진하는 거다. 그 여자한테 좋으면서도 진정으로 좋은 거는 모르고, 참 그 해설하기 좀 복잡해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하고. 그 간통죄는 폐지 원인이 남, 여자들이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그 가정을 지키기에 마지막 보루인데 법이 그러면 안 된다. 가정이 무너진다 그러는데, 간통죄가 있을 때는 그거를 어, 고소하면은 이혼 상태에서 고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자동적으로 이혼을 하는 거예요. 간통죄를 그 남편을 혼내주려면은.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다 이러는데, 그대로 놓아준 상태에서 그걸 손질하면 될 텐데 이혼 안 하고도 소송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그걸 아예 폐지해 버렸으니까 마음 놓고 하는 거죠. 그 나는 사람은 그 부인이 대놓고 남자 관계를 합니다. 빨리 이혼해달라는 얘기예요. 그거 잘못하면 그렇게 되면 살인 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번이 알면서, 아니 남자가 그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큰 사건이 이 사회적으로 더러더러 나는데, 또 이혼하고도 남자가 이제 자기 옛날 부인이 지금은 남이 됐는데도 그 애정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 만나면 또 그것도 못 보는 경우가 있고 그것도 또 문제고, 예, 참 사회적, 사회적인 것이 문제입니다. 예, 사건이 연애하다가 헤어지다가 하니까 쫓아가서 사건이 생기고 일가족을 몇 사람을 또 살해한 사건도 있고, 아, 참, 참 사이가 잘못된 사이인데, 그 이사주는 아가씨가 좀 자식이 많은 것이 흠이고, 어, 격으로 치면 상관격이라는 것이 또 문제고, 그리고 남편이 사주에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금년이나 대운에서나 남자가 들어오니까 어, 이제 결혼을 하는 겁니다. 이제 올해 내년에 계속 남자가 들어오니까 올해 이제 저 결혼하는 명인데, 에, 그렇게 사주가 좋지 않아서 오십 대가 상당히 문제가 되겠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에, 여기까지입니다.